안녕하세요. 임지혜입니다. 목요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의 주간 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도 비 예보가 있습니다. 목요일에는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소낙성 비가 예상되고 금요일과 토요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일요일부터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한편 기온은 전국적으로 30도를 웃돌면서 덥겠습니다. 자세한 요일별 날씨와 기온 보시죠. 목요일에는 전국적으로 구름 많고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소낙성 비가 내리겠습니다. 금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오기 시작해 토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 일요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구름만 많겠습니다. 서울은 목요일에 32도까지 올랐다가 이후 비가 오면서 기온이 조금 낮아지겠는데요. 말복절기인 토요일에 전국적으로 비가 오지만 충청남북도를 제외한 전국이 30도 이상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 동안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습니다. 주간 예보였습니다.